오늘 코스피가 0.47 상승했고요. 코스닥이 1.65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셀트리온은 1.33 상승 마감했어요. 장중에는 더 강했습니다. 헬스케어가 1.39, 제약은 0.77, 삼형제가 나란히 상승 마감했어요. 일단 저가 매수세, 미국 CPI 소비자 물가지수 앞두고 관망도, 빅스텝 선반영한 코스피, 한국은행이 0.5%, 50bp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미국이 워낙에 긴축의 속도를 빨리 당기니 한국은 자본 유출 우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금리를 단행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FOMC가 중요하다. 미 CPI 8.6, 8.8. 자, 그 부분에서 예측치 안에서 움직이는지, 더불어 7월 CPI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그와 기반한 FOMC는 어떻게 움직일지, 더불어 우크라이나와 대중국 관세 인하와 시진핑의 3연임과 바이든 행정부의 중간 선거와 맞물려 어떠한 모멘텀들이 지켜나올 수 있을지 우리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중요한 건 전세계 증시가 미국 나스닥 기준 35% 이상, 한국 코스피 기준 30%, 코인 시장 70%, 그리고 외환, 신흥국 통화 10년 내 가장 큰 약세고요. 달러는 10년 내 초초초초 강세를 가고 있다. 더불어 달러가 마지막 나오는 그런 슈팅 부분이 나오고 있다. 강하게. 그렇기 때문에 달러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상승세가 꺾일 때 신흥국 통화와 자산시장에 지금까지 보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 나오겠죠. 그 기반 위에 모멘텀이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코스피 금리 불안 해소에 2328선 상승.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코스닥은 외인기관 사재의 760선 회복이다. 자, 보면은요, 코스피가 오늘 분봉의 흐름이에요. 자, 상승을 쭉 했는데 한국은행 발표 나오고 쭉 빠졌다가 잘 유지하면서 살짝 밀리면서 끝났지만 잘 그래도 버텨내면서 끝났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바닥에서 메가리가 없어요. 그쵸? 이 메가리를 바뀌게 하는 건 제가 지금까지 언급드렸죠. FOMC가 무척 중요하다. 그 부분이 전 세계를 아직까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니케이가 0.54 상승했고요. 상해가 0.09, 항생이 0.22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간밤 미국 증시는 빠졌죠. 자, 이제 CPI 발표를 지켜보면서 어떠한 방향타가 나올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현재 독일과 프랑스와 영국은 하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시장 지표를 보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 1304원, 10년 내 가장 큰 약세, 1300원이 돌파했죠. 1300원을 넘어서 1350원, 1400원이 갈 확률보다는 이거보다 떨어질 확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높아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달러 인덱스도 107.91. 자, 보시면 마지막에 끝판에 쭉 나오고 슈팅이 나오고 있다. 10년 내 가장 큰 그런 강세 흐름에 있다.
자, 보면 그쵸? 아주 강합니다. 섰어요. 얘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때. 자, 그리고 셀트리온의 차트입니다. 자, 보게 되면은요, 매물대 돌파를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장중에 돌파했죠? 밀리면서 끝나긴 했으나 매물대 돌파가 시간차를 두고 나오리라 생각을 해요. 지금 보면 하락 추세, 자, 2021년부터 나왔던 하락 추세는 돌파를 했어요. 자, 이 부분을 돌파한다고 한다면 다른 흐름을 보이겠죠? 거래량이 조금 더 추세적으로 안정되게 나오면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주봉으로 봐도 한눈에 보여요. 그쵸? 자, 매물대 돌파가 거의 시도가 되고 있다. 자, 주봉으로 보게 되면 매물대를 살짝 돌파하고 매물대 위에서 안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나 조금 더, 자, 밑에 보면 조금 더 위에 이동평균선들의 저항대가 있지만 조금 더 거래량이 살짝 실면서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알겠지만 아직도 제가 근 매물대가 상당히 바닥권 흐름을 잘 나타내 주는데요. 아직도 너무나 싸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 개인계 창구를 통해서 외국인과 기관계의 손으로 넘어가고 있다. 자, 개인들은 아직이겠죠. 먼저 이들이 작업이 들어와서 먼저 들어오겠죠. 마지막에 개인들은 들어올 겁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1분 봉인데요. 장중에는 상승폭이 더 컸어요. 오전 기준 19만 3천원까지 올라갔다가 금통위 발표 직후 시장에 밀리면서 같이 빠졌다가 잘 버티면서 끝났다. 이전과는 180도 다르다. 매물대 소화를 하고 주봉 기준으로는 매물대 위에서 살짝 안착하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미디어와 언론과 외국인과 기관계 그 수급을 통해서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늘 공매도 누적 잔고를 보니까요. 곧 있으면 200만 주, 몇 천 주만 줄으면 200만 주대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역사상 최저 수준을 갱신을 했고요. 먼저 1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게 되면 셀트리온은 5.60%, 그리고 거래량은 51만 주였습니다. 자, 더불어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9.45, 거래량은 59만 주, 그리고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를 같이 한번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자, 309천 주, 309,612주, 9,600주만 줄으면 200만 주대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5만 1,000주, 5만 주 이상 줄었어요. 자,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는 역사상 최저 수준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코스피 12위이다. 즉 셀트리온의 차트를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아직도 주가는 바닥권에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고 계시죠? 2019년도와 20년도 초반과 지금의 펀더멘탈과의 괴리는 정말 크다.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가 유럽에서 본격적으로 숫자로 증명해낸다. 더불어 직판으로서 증명해낸다. 수익성의 차원이 다르겠죠? 파이프라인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그대로 임상 3상 그리고 임상 파이프라인 신약 그리고 이제 허가 출시까지 계속해서 출시가 줄줄이 눈앞에 두고 있죠. 그 부분, 그 기반 위에 합병이 진행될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으로서 다른 부분들을 보이겠죠. 자, 오늘 좀 수급을 보고 가죠. 먼저 셀트리온부터 보면 오늘도 쌍끌이가 들어왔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270만 주 한 달 기준, 기관으로 200만 주, 외국인으로 50만 주가 넘어왔다. 연기금이 110만 주 오늘도 들어왔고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관 다 들어와 있고요. 기관은 한 달 기준으로 하루 빼고 다 들어왔다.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거래일, 7거래일 빼놓고 다 들어왔다. 개인은 2거래일 빼놓고 다 팔았다. 이 물량이 차명도 있겠지만 손바뀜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사람들은 잘 모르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 방송을 계속해서 보고 계시고 모니터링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손바뀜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헬스케어의 수급을 보시죠. 헬스케어 연기금 오늘도 들어왔어요. 한 달 기준 86만 주 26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다. 외국인과 기관계 쌍끌이가 들어왔다. 개인의 260만 주가 기관으로 240만 주 가까이 넘어갔다. 그 중심에는 연기금과 사모펀드와 투신, 금융투자, 기관들이 다 있다. 핵심은 연기금이다. 수급이 너무나 너무나 좋다는 부분을 반증하고 있다. 더불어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간다는 부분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 바이오시밀러 직판효과 실적 꿈틀, 고마진 바이오시밀러 매출 비중 상향 전망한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헬스케어는 지난 2년여간 유럽에서 의약품 직판을 이끌어온 결과 독일과 프랑스, 영국 등에서 꾸준히 처방을 높이고 있다. 셀트리온 2분기 매출 급증을 예고한다. 자, 그러면 기존 3마 그리고 램시마, 허주마, 베그젤마가 포함됐다. 베그젤마는 최근 채무로부터 승인 권고를 받았죠. 제약바이오업계는 바이오시밀러를 포함 신제품을 출시할 때 통상 1년 투약 분량의 재고를 비축한다. 그래서 이나경 흥국증권 애널리스트는 1분기 저조했던 실적을 회복할 것으로 기대한다. 바이오시밀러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이 1분기 2,735억 원에서 3,357억 원으로 크게 증가한 것이 주요 추정 근거. 헬스케어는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 그래서 독일 내 램시마, 램시마 SC 점유율, 직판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폭발적인 막대기 지금 기울기가 보이시죠? 막대기 길이가. 자, 그래서 뭐라고 언급하냐? 프랑스에서 램시마, 램시마 SC 점유율이 18%에서 50%, 영국에서도 처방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독일에서도 폭발적으로 15%였으나 지난해 31%, 1분기 42% 처방이 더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유럽 입찰 시장에 진입해 매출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직판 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고 유럽 직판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된다. 서근희 삼성증권 애널리스트는 유럽 트룩시마 허주마 직판 체제 전환에 따른 매출 공방에도 유플라이마, 램시마 SC의 선전, 미국 인플렉트라 시장 점유율 상승, 트룩시마의 안정적 처방 등으로 전분기 대비 실적 개선을 기대한다고 설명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유럽 항암제 직판 90%까지 늘린다. 독일 직판 성과, 램시마, 램시마 SC 점유율 상승하였다. 2020년 시작한 직판 체제 유럽 안착 성공. 프랑스와 영국에서 등도 유럽에서 램시마 처방 증가세이다. 아까 막대기 보셨죠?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지난 2년간 글로벌 직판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노력한 결과가 독일을 비롯한 유럽 지역에서 처방 확대로 나타나고 있다. 올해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출시도 예정된 만큼 헬스케어 제품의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 유럽서 직판 날개, 헬스케어 2조 클럽 보인다. 자, 셀트리온의 헬스케어의 실적 폭발적인 성장은 이미 예고돼 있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예전에 2020년도에 출시를 했죠. 램시마 SC 이번 주 독일 출시 10조 먹겠다. 이 큰 그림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더불어 램시마 SC 편리성 효능 높아 유럽 환자에 적극 권유하죠. 자, 누구냐? 바로 독일 괴테대 병원 교수입니다. 자, 이분이 현지 의료진 셀트리온에서 호평한다. 램시마 SC 피하주사 제형 처방 간소하다. 열얼음 통증 부작용 적다. 그리고 이분이 명확하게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는 환자의 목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일이었다. 램시마 SC로 전환하자고 환자에게 이야기했다. 환자들 입장에선 집처럼 편안한 환경에서 맞을 수 있고 성분에서 오는 열얼음 같은 통증이 적다는 장점이 있다. 처방 선택권이 늘어나 기쁘다. 그래서 자, 보게 되면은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환자 수가 절반으로 줄어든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램시마 SC가 더 나와서 많은 환자에게 약을 처방하게 됐다. 자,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엔데믹이 진행되고 있고요. 자가면역질환 질환의 처방이 확대가 될 거고요. 유플라이마와 램시마 SC 직판 숫자로 증명이 되기 때문에 수급으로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다.
셀트리온의 무슨 일? 삼형제 한 달 새 시총 6.2조 껑충. 셀트리온 주가 20% 상승, 하락장서 두 자릿수 상승. 그냥 하락장이 아니죠. 전 세계가 폭락장이었다. 그 상태에서 주가 상승률이 두 자릿수를 보였다. 2분기 실적 호조 기대감, 증권사 목표가 줄상향. 숫자가 찍히기 전에 자, 기득권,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들, 셀트리온 실적 좋아진대. 그리고 곧 있으면 합병도 진행할 거래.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 몰래 갚아나가자. 10년간의 전쟁에서 이제 철수하고 집에 가자. 그 부분에서 수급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같은 언급을 내용하고 있지만은요. 대부분의 증권사, 흥국, 하나, 신한금투에서 증권사 세 곳이 셀트리온의 목표가를 줄상향 조정했고, 상향 조정했고, 헬스케어에 대해서도 다올, 신한금융투 중 이곳이 적정 주가를 높였다. 2분기 영업이익률 회복이 두드러지고 바이오시밀러 매출 성장세가 긍정적이라는 이유에서다. 자, 그래서 램시마 SC 매출 성장 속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조언도 나온다. 램시마 SC 역시 고마진 품종인 만큼 램시마 SC의 매출의 고성장은 북미향 트룩시마 매출 회복과 더불어 전사 영업이익률의 반등에 중요한 모멘텀이 될 전망이라 내다봤다. 자, 주요 바이오시밀러들의 견조한 매출 성장이 더해질 것이다. 실적과 주가의 상승세를 견인할 것. 자, 걔가 계속 끊임없이 언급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를 기점으로 실적이 바닥을 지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주가는 반등하기 시작했고, 2분기 양호한 실적에 이어 하반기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이어지며 셀트리온을 중심으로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가 몰리기 시작했다. 공매도를 중심으로 한 세력들이 먼저 손바뀜이 바닥으로부터 수급을 차단하고 그들끼리 모아갔다. 그리고 개인들의 창구와 차명과 많은 포기한 개인분들의 물량이 이들에게 넘어갔고 아직도 작업 중이다. 자, 이 부분을 인지하시겠죠? 증권가는 셀트리온 재평가 한창, 목표가 줄상향. 이유는 같은 내용입니다. 실적 좋아지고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실적 기대되고 차기 파이프라인 계속해서 출시를 내고 있고요. 램시마 SC, 스텔라라, 미국 유플라이마 이런 부분들, 흥국, 신한, 하나 다 현재 줄상향을 하면서 긍정적인 소식들이 언급되고 있다. 하반기 본업인 바이오시밀러 판매에 따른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재평가 작업이 한창이다. 펀더멘탈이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부분, 수급으로서 먼저 드러나고 있다. 자, 글로벌 생명공학 연구센터 공사 현장 사진.
자, 보면은요, 거의 다 이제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감자 아빠님께서 사진을 남겨주셨어요. 우리 셀트리온 그룹의 CPU이자 두뇌이자 핵심 역량입니다. 2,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바로 글로벌 생명공학 연구센터. 자, 우리 바이오 항체가 곧 있으면 10개, 11개, 그리고 24개까지 확장을 하고 케미칼의 본격적인 글로벌 케미칼 프로젝트와 3사 합병과 직판과 그리고 신약과 바이오 베러, 바이오시밀러, chemical generic, 그리고 개량신약, 신약, 이 모든 부분을 국내 제약바이오를 대표해서 세계적인 빅팜을 향해 가고 있는 한 장의 사진. 자, 우리의 미래는 무척 밝다. 그리고 주가로서만 따져도 시가총액으로서 따졌어도 전고점 돌파 8개월 고속 페달을 밟으면 시작합니다. 수급으로서 먼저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다. 자, 셀트리온의 리포트 보게 되면 흥국증권, 이낙영, 셀트리온 바닥 찍고 올라오는 중. 그래서 동사는 향후 꾸준한 바이오시밀러 품목 허가가 기대된다. 졸레어, 스텔라라, 유플라이마 미국 출시가 있겠죠? 그리고 더불어 악템라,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매출이 분기 대비 나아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 내년부터 더해질 유플라이마, 미국향 매출, 스텔라라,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매출을 감안해 섹터 대형주 top pick으로 추천한다. 자, 증권사들의 보고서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의 실적은 자, 실적 정체기 성장통을 거치고 폭발적인 성장, 다시 한번 정체기 폭발적인 성장. 아직은 매출액이 2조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5조와 10조를 넘어서 확실성의 영역에 있다. 자, 이 부분 그렇기 때문에 수급으로 바뀌어나가는 부분이다. 우리의 미래는 밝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느끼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 자료는 램버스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자, 우직하게 우리의 길을 동행하자고요.